어, 요 시기가 지났다 하더라도 다른 방법으로 뭐 교정을 할 수 있긴 하지만 또 아예 치료가 불가능하거나 완전히 수술로 가야 하시는 경우도 있어서. 안녕하세요. 저는 포미치과 교정과 전문의 신혜지라고 합니다. 네, 가능합니다. 보통 주걱턱 교정 시기는 적기는 만 육 세에서 팔 세 정도로 저희 보통 알려드리는데요. 어, 요 시기가 지났다 하더라도 다른 방법으로 뭐 교정을 할 수 있긴 하지만 또 아예 치료가 불가능하거나 완전히 수술로 가야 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나이에 맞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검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랫니가 윗니를 덮거나 아니면 코 주변이 좀 움푹 파져 보이거나 턱이 전반적으로 좀 도드라져 보인다거나 이제 그런 증상이 보일 때 저희는 주걱턱이라고 합니다. 심리적으로 가장 안 좋고요. 보기에 조금 썩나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주기도 하고 심하면은 씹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이제 유전적이거나 뭐 성장기 동안 호르몬 변화로 원인을 들 수 있는데 그것보다도 성장하면서 습관들이 주걱턱을 좀 만들어낸다고 보는데요. 턱을 갠다거나 아니면 한쪽으로만 씹는다거나 뭐 이를 간다거나 이런 습관이 있는 경우에 주걱턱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앞서 말한 습관들을 고쳐주는 게 가장 큰 예방 방법이고요. 주걱턱 경향이 보이면 적기에 근처 교정치과를 방문해가지고 장치 치료나 아니면 성장 관찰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아이들이 영구치로 치아를 갈 때 가장 먼저 빠지는 게 아래 앞니인데요. 아래 앞니가 영구치가 나면서 거꾸로 물려 보일 수도 있고 뭔가 이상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더 자세하게 알기 위해서는 주변에 치과 가서 한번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 포미치과 교정과 전문의 신혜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